헝클어진 머리를 쓸어 올리고 춤을 춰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. 사랑하나 봐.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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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리는가 봐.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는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
뒤에 스피커가 앞에 모니터는 없고 뒤에 스피커가 소리가 또 어떻게 소리가 못 쳐요. 마이크 좀.
그러니까 이거 마이크 돼야 돼. 이 소리가 있어요.
네, 이 소리가 스피커에서 나와야지 좀 멀리서도 같이 들려요.
네, 맞아요. 있어요. 없애고 해놨더니 이게 너무
그러면
이거 풀고.
앞에 것만 해?
이게 둔탁하네. 얘 많이 안 쳤나 보네. 가진이 먹거든. 뭘 바꿔?
얘가 힘이 얘가
안 바꿔도 되는데?
자, 쪼여.
나 살살 쳤는데.
쪼여.
신발이 너무 크지?
쪼여. 저쪽에서는 안 들려. 요거 때문에. 자, 물 먹여. 가서 물 먹어.
먹었어 이미. 먹었어 이미.
들려? 자, 휴대폰 진동으로
어떡해.
혹시 반주기 좀 한번, 반주기 한번 보랏빛 엽서 좀 한번 해보시겠어요?
반주기?
연주 잠깐만 들려주면 앞소절만.
저기 아, 저 오네.
저기 뭐라 그랬어요?
앞소절만.
잠깐만요.
네.
반주기 좀요.
네, 사용하세요.
아니, 임영웅의 보랏빛 엽서 좀 예, 한번 잠깐만 앞에만.
예. 틀어달라고요?
제가 처음 해보는 노래라 저도 원키로 가시면 돼요.
네. 키를 어떻게 할 건데요? 보랏빛 엽서.
예. 이게 안 보이네, 보여야 되는데.
여기 안 보여요.
큰일 났네. 아, 이 정도면 뭐, 이 가운데서
이거 반주에서 나오나 소리 좀 체크해 달라는데요?
잠깐만.
임영웅의 버전으로 갔어요?
예, 예, 예. 그 정도면 됐네.
이게요.
잠깐만요. 이 정도면 됐어요.
조명이 어디서 나오더라?
괜찮아요.
이걸 못 꺼졌다.
이걸 또 노래하시고.
아니야. 안 나오니까 반주가.
반주기만.
셋이 된 것 같은데요?
아니, 안 하고 앞에만 잠깐만 들어보려고.
바로 올라가셔야 돼요.
네.
셋이에요?
쓰고 하시게요? 쓰고 하시게? 노래도?
한숨 속에 사연지어 노래해도 떠나버린 당신만은 붙잡을 수 없네. 됐습니다. 예?
시작하면 되죠, 선생님?
이리시네.
가운데 열어서.
반주기 안 꺼져요?
계속 연주되고 연주되고.
오랜만에.
다온교육이 기획하고 사단법인 수안보온천 관광협의회가 주관하는 2020 뮤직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야, 저는 정말 이 수안보에 제가 태어나서 처음 자리를 했습니다. 근데 어젯밤에 내려와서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잠을 거의 못 잤는데 그 온천수에 이렇게 온천을 좀 하고 나니까 그 몸이 전부 이렇게 가벼워지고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우리 여러분들 수안보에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좋은 물과 그리고 또 좋은 공기에서 나고 자라셔서 그런지 전부 다 그냥 뭐 때깔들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오늘 뮤직 페스티벌의 진행을 맡은 뭐 전문 MC라고 아까 소개를 받았습니다만은 저는 전문 MC는 아니고요. 자, MBC 성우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또 영화도 가끔 찍고 하는 뭐 소리 배우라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전수빈 인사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그 협찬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그 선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자, 우리 수안보 온천을 자, 우리 태조 이성계가 그 피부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자주 행차했다는 그런 내용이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수안보 온천을 또 다 무슨 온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자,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? 아, 네. 우리 여기 앞에 계시는 분이 갑자기 손을 번쩍 드셨습니다. 어우, 번개불 같았어요. 네.
왕의 온천이요.
네. 왕의 온천 맞다고 생각되시는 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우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요거는 이 수안보 온천수로 만들어서 얼굴에 있는 웬만한 기미와 잡티 이런 것들은 그냥 한 번 바르면 싹 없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. 믿거나 말거나. 자, 우리 행운의 1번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박수.
자, 이렇게 진행을 하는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그 수안보에 관계되는 그런 질문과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넌센스 퀴즈를 내드려서 이렇게 상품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귀를 쫑긋 세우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오늘 첫 무대는 자, 충주 다인 디스코 장구라 그러네. 여기 지금 다인 디스코 장구. 다인 디스코 장구 충주분은 유혜린 부원장 외 2명이 함께하는 장구 난타로 일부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큰 박수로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수제자분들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이쁘고 아름다운 분들이 나오고 계십니다.
아, 이분들 맞나? 꼬마 신랑, 꼬마 신랑.
자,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가슴으로 얘기했었죠. 이제와 그대와 주저한다 해도 이제는 너무 늦어버렸죠. 그대는 내좀 눈 하고도 당신 없인 안 되는데 약속을 두었죠. 하지 못한 나의 여름에 기다려.
엉클어진 머리를 쓸어 올리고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. 사랑하나 봐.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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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리는 거 봐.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눈물 나게 너무 좋아 다른 줄 모르고. 외로움은 먼지를 털어내듯이 빨간 파란 노란빛 조명들 아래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나 봐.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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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리는 거 봐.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눈물 나게.
너무 좋아 단 한 줄도 모르고 자꾸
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우리의 리듬은 언제 들어도 경쾌하고 아주 흥이 저절로 납니다. 자, 유혜린 부원장님의 이명의 우리 난타 무대였고요. 자, 근데 우리 세 분 중에 어느 분이 유혜린 부원장님이세요? 아, 니가 기예요? 아, 우리 저기 죄송하지만 여기 잠깐만 무대 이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. 저는 부원장님이라 그래서 굉장히 좀 나이가 좀 지긋하신 그런 분이 오실 줄 알았는데 굉장히 어리게 보이는, 어떻게 보면 뭐 우리말로 영계라고 하는데, 자, 우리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들 힘들어하시고 지금까지 그 너무나 고통 속에서 살아오셨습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또 그 오랜만에 정말 세 번의 미루고 미뤄서 이런 행사를 하게 됐는데, 자, 뭐 코로나도 있고 그러지만 우리 부원장님의 우리 아름다운 얼굴을 마스크를 잠깐 벗고 좀 우리 팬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? 자, 와, 여러분 이쁘시죠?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흥겨운 무대 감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정말 이 충주라는 고장이 정말 제가 드라이브를 하면서도 느꼈고 정말 산 좋고 산은 정말 좋은 게 눈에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온천수 하면 또 물이니까 산 좋고 물 좋은 공기 좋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자, 여기서 또 선물을 하나 나눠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이 온천수가 우리 충주에